세포가 분열하는 이유. 자, 일단은 세포가 분열하는 이유를 제가 결론을 미리 써놨어요. 생장하기 위해서. 근데 사실 이 목적만 있는 건 아니지만 주로 세포가 분열하는 이유는 생장 때문에 그런 건데, 생장이 무엇이냐? 어? 다른 말로 하면 그러니까 똑같은, 거의 같은 말이라고 할 수 있죠. 성장. 성장한다도 생장한다랑 똑같은 말이에요. 생장 호르몬, 성장 호르몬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생장한다, 성장한다는 거 몸집이 어떻게 되는 거야? 몸집이 커지는 거야. 자, 우리가 몸집이 커지는 과정은 모든 생명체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작은 그 수정란 하나에서 내가 되는 거야. 와. 그러니까 물론 이제 작은 수정란에서 아이가 됐다가 아이가 어른이 되잖아요. 이 과정을 거치잖아. 그러면 작은 생명체가 커지려면 몸집이 커지는 생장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모든 생물은 뭘로 되어 있냐면 세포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잖아. 세포가 아닌 생명체 있어요? 없어요. 바이러스는 생명체라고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포가 아니거든, 바이러스는. 응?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어. 뭐냐면 어떻게 해서 커질 거냐라고 봤을 때, 자, 세포를 제가 동그랗게 그려볼게요. 요만한 세포가 있어. 그러면 첫 번째 과정은 몸집이 커지려면 세포가 커지면 돼. 큰 세포로 되어 있으면 몸집이 커질 거 아니에요. 작은 세포인데 커졌어. 이 세포로 되어 있는 나니까 나도 커지는 거잖아. 어, 세포 좀 자랐네. 이럴 수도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세포가 숫자를 늘리는 거야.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되는 거야. 어? 세포 분열에 의해서 여러 개의 세포가 되는 거야. 이 두 가지 방법 중에서 생물은 무엇을 선택했냐 이거죠. 커지는 게 좋은 것인가, 여러 개를 만드는 게 좋은 것인가. 어떤 걸까요? 어떤 거냐면 정답부터 얘기하면 이 번이 정답이에요. 이 번이 정답이에요. 왜 이 번이 정답인지를 지금부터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이 이 번이 정답이라는 건 현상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어, 이거 많이 예를 들죠. 덩치가 큰, 어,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덩치를 자랑하고 있는 게 흰수염고래야. 그렇잖아. 흰수염 대왕고래인가? 그렇죠? 흰수염고래가 있어. 흰수염고래가 있고, 음, 작은 거 뭐가, 초파리 한번 해볼까? 우와! 초파리. 초파리는 눈에 보이지도 않죠? 보여요, 눈에? 거의 이렇게, 이렇게 해야만 보일 거야. 이렇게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봐야만 보일 거예요. 흰수염고래는 뭐 몸 길이만 수십 미터 되잖아요. 사람보다도 훨씬 크죠. 사람보다가 뭐야, 뭐 코끼리보다도 훨씬 커. 그러면 덩치의 차이가 있는 거잖아. 얘가 더 많이 생장을 한 거예요. 성장을 더 많이 한 거죠. 근데 초파리랑 흰수염고래를 봤을 때 흰수염고래의 세포가 무지막지하게 초파리의 세포보다 무지막지하게 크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세포의 크기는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생물마다 다른 것도 있지만 주로 기능에 따라 좀 다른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난자는 굉장히 커. 일반적으로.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세포는 타조알이야. 타조알이 하나의 난자거든. 물론 이제 거기에 이제 어 정자 수정된 난이 나오면 이제 예, 그렇죠. 그것도 이제 하나의 세포죠. 수정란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흰수염고래가 만든 난자보다 타조알의 난자가 더 커요. 그러면 흰수염고래가 덩치가 더 큰데? 그 덩치랑은 상관이 없는 거야. 세포 하나의 크기라는 건 덩치와는 관계가 없는 거야. 그러면 흰수염고래랑 초파리의 차이는 뭐냐면 흰수염고래의 세포가 훨씬 더 많은 거야. 개수가. 초파리를 이루고 있는 세포의 개수보다 흰수염고래를 이루고 있는 세포의 개수가 훨씬 더 많은 거죠. 저한테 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 선생님, 그러면 초파리의 세포의 개수는 몇 개쯤 되고 흰수염고래의 세포는 몇 개쯤 될까요? 모르지. 정확히. 어떻게 알아 내가. 하지만 확실한 건 얘가 훨씬 더 많은 세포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왜 세포는 커지지 않고 이렇게 여러 개, 조그만 상태로 여러 개 있는 게 좋냐? 이 얘기를 해볼 텐데, 세포가 분열하는 이유. 왜 분열하는지는 좀 수치적으로 좀 얘기해 볼 텐데, 물질 교환 능력 때문에 그렇다. 물질 교환 능력? 자, 세포를 이렇게 네모나게 그려놓을 수도 있지만 동그랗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건 뭐 제가 계산하기 위해서 네모나게 그려놓은 거고, 이게 탐구에서도 다시 한번 할 텐데, 세포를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봤어. 큰 세포가 있고 뭐 작은 세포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이만한 세포가 있어요. 그런데 세포는 세포도 먹고 살아야 돼. 얘도 생명 활동을 해야 돼. 얘가 생명 활동을 하는 게 우리가 살아있는 거야. 우리 몸의 세포가 다 죽어. 그럼 우리도 죽는 거지. 그죠? 근데 세포가 살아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을 먹어야 되냐면 영양소라는 걸 먹어야 돼요. 주로 포도당을 영양소로 하죠. 그 다음에 이 영양소를 분해하기 위해서 뭐가 또 들어가야 되냐면 산소가 들어가야 돼. 기본적으로 세포호흡하기 위해서는 그렇단 말이야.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물질은 또 내보내잖아요. 영양소 분해하고 남은 노폐물은 내보내야 돼. 요소라든지 뭐 크레아틴이라든지 뭐 이런 노폐물을 내보냅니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도 그 과정에서, 이것도 뭐 일종의 노폐물이죠. 그 과정에서 나옵니다. 그러면 물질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한단 말이야. 그런데 어, 들어왔다 나갔다 한다는 거는 쉽게 말하면은 인간으로 따지면 물론 이제 나가는 거는 거기에 해당이 안 되지만 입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음식을 어떤 영양소를 섭취할 때 어디로 섭취해요? 피부로 섭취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섭취하잖아. 물론 내보내는 건 항문으로 <laughs> 내보내지만 내보내는 거 너무 생각하지 마. 입이 있어야 물질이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럼 세포는 입이 어디냐 이거야. 바로 세포막이 입이에요. 입이면서 항문이 되는 거야. 이 세포막에 의해서, 이 세포막을 통해서 물질이 들어오고 나간단 말이야.
이 세포막은 뭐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그거 우리가 배우진 않지만 그걸 통해서 물질이 들어왔다가 나갔다 한다. 이 막을 통해서. 그러면 막이 넓으면 넓을수록 어떻게 돼요? 물질이 더 잘 들어올 수 있겠지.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막이 이만큼 있고 막이 조금해. 그러면 이 물질이 이렇게 닿는 면적이 크잖아. 물질이 닿는 면적이 좁잖아. 그러면 얘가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겠죠. 그죠? 물질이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 있잖아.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그렇잖아. 근데 얘는 면적이 좁으니까 요만한 면적으로만 들어올 거 아니야. 선생님, 그러면 클수록 더 유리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진짜 크면 무조건 유리하냐? 보세요. 물질 교환 능력의 지표를 이렇게 좀 생각해 볼게요. 어, 얘보다는 얘가 덩치가 크잖아요. 덩치가 커. 덩치. 덩치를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부피라고 표현할게요. 덩치. 물질이 차지하는 공간이 부피인데 세포의 덩치, 세포가 차지하는 공간이니까 세포의 부피라고 할게요. 그러면 부피에 대해서 부피가 뭐 예를 들면 여덟 배가 커졌어. 덩치가 여덟 배가 커져서 세포가 커져가지고. 그러면 이 여덟 배나 커진 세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덟 배 많이 먹어야 되죠. 그럼 단순하게 계산해보면 그렇잖아. 이 여덟 배 큰 몸집을 유, 유지하기 위해서 여덟 배 많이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영양소를. 그러면 입의 크기는 몇 배가 커져야 돼? 여덟 배가 커져야 되지. 여덟 배 덩치 커졌으니까 입도 여덟 배 커져야 된단 말이야. 맞잖아. 뭐 인간의 너무 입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러면 입이라는 게 세포막이잖아. 세포막을 통해서 얘가 이, 이 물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한다며. 그러면 세포막이라는 건 세포의 이 겉 넓이죠. 겉부분. 바깥에 닿는 넓이가 세포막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 세포막의 넓이가 바로 겉넓이가 되는 거야. 즉 표면적이 되는 거야. 맞잖아. 이건 덩치고 덩치가 커지면 덩치에 따라서 표면적도 똑같이 커져야 돼. 입이야, 입. 뭐 항문도 되지만 물질이 들어오고 나가는 통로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물질 교환 능력이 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덩치에 대비해서 입이 얼마나 크냐, 즉 표면적이 얼마나 크냐, 이 값을 비교해 보면 된다는 거야. 어? 이 값을. 이 값이 크면 클수록 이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라고 얘기할 수 있죠. 부피 부분의 표면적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 이 값이 클수록 물질 교환 능력도 큰 거야. 그럼 이렇게 덩치가 큰 것과 덩치가 작은 거는 누가 더 물질 교환 능력이 좋냐라고 할 때는 요 값을 비교해 보면 알 수 있다라고. 무슨 말인지 돼요? 자, 잘 보세요. 그래서 자, 어떻게 했냐면 이거 우리가 조금 이따 탐구에서도 할 텐데 가로 세로 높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에 어떤 세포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이런 세포가 있어요. A라는 세포. 그 다음에 B라는 세포가 있는데 B라는 세포는 어떻게 된 거냐면 A를 지금 자른 거야. 그러니까 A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가로 세로 높이가 이 센티미터잖아요. 이게 다 이 센티미터야. 가로 세로 높이 다 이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인데 얘를 이렇게 반을 자른 거죠. 이것도 여기도 반을 자르고 여기도 반을 잘라야 돼. 그럼 이런 게 몇 개 나와요? 이걸 일 센티미터짜리로 하면은 이게 여덟 개가 나오죠. 수학 시간 <laughs> 아닙니다만. 그죠?
요걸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해서 가로 세로 높이가 일 센티미터로 만들려면 이게 여덟 개가 나온 거지. 이 앞면에 네 개, 뒷면에 네 개 나오니까. 이거는 이해하시죠? 중학교 삼 학년 열여섯 살, 열여섯 살 맞죠? 그죠? 이 정도 수학 능력은 가지고 계시죠? 그죠? 예, 저보다 더 잘하시잖아요, 수학을. 자, 그러면, 그러면 보세요. 얘가, 얘는 덩치가 큰 거고 얘 덩치가 작은 거야. 그러면 덩치가 이렇게 커진 상태로 있는 게 좋냐? 아니면 그냥 작은 게 여러 개 있는 게 좋냐 보는 거야. 그러면 얘 부피를 한번 볼게요. 부피를 한번 구해보면, 자, 부피분의 표면적을 구해볼 건데, 부피를 구해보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얼마입니까? 얼마야? 팔이죠, 팔. 팔 세제곱센티미터. 예, 정확하게는 세제곱센티미터니까 이렇게 적을게요. 자, 그러면 표면적은 얼마가 돼? 이 곱하기 이, 한 면의 넓이가 어, 이 제곱, 아, 사 제곱센티미터니까 그게 여섯 개 있으니까 육, 사, 이십사. 이십사 제곱센티미터죠? 예. 저희 암산이 틀리면은 예, 지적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예. 자, 그럼 얘를 보세요. 덩치는 똑같아. 어차피 이거를 잘라서 여덟 개 만든 거니까 얘가 차지하는 공간은 얘랑 얘랑 똑같을 거야. 보세요. 얘 한 개는 어, 부피가 일이잖아. 일 세제곱센티미터잖아요. 그런 게 몇 개 있는 거야? 여덟 개 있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여덟 개 있는 거야. 이거 그냥 다 쓸게. 여덟 개 있는 거니까 팔이에요. 팔. 팔 세제곱센티미터니. 그렇잖아. 일 세제곱센티미터짜리가 여덟 개 있으니까 팔 세제곱센티미터. 덩치는 똑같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 표면적이 어떻게 된다 봤더니 표면적은 얘 하나의 표면적이 요게 일, 요 면적 하나가 요 한 면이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 제곱센티미터잖아요. 그게 여섯 면이 있으니까 육 제곱센티미터죠. 이거 한 개당 표면적은 육 제곱센티미터. 그런 게 몇 개 있어요? 여덟 개가 있는 거야. 그러면 총 표면적은 사십팔 제곱센티미터예요. 그죠? 제곱. 네, 갑자기 수학 시간이 된 것 같은데 미안합니다. 그러면 팔 나누기 이십사는 얼마입니까? 뭐 단위는 없지만 삼이에요. 어, 팔 나누기 사십팔은 얼마입니까? 육이죠. 뭐야? 얘가 더 물질 교환 능력이 좋은 거야. 부피에 대해서 표면적의 비가 얘가 더 큰 거야. 그렇잖아. 요거 하나만 놓고 봐도 똑같아요. 보세요. 요거 하나만 놓고 보면 요거죠, 요거. 그러니까 덩치는 일 제곱센티미터, 일 세제곱센티미터인데 요거 하나만 놓고 보면, 하나만 놓고 보면 육 제곱센티미터의 표면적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육이잖아. 이런 게 어차피 여섯 개 있으니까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의 능력은 이 육짜리가 여덟 개 있는 거야, 그냥. 그래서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가 육으로 일정한 거예요. 그러면 덩치가 이렇게 커졌을 때는 얘가 이 능력이 육이었는데 이 덩치가 이렇게 커지면 어떻게 된 거야? 삼이 된다는 거야. 즉 물질 교환 능력이 어떻게 된 거야? 떨어지는 거야. 덩치는 똑같은데 그러니까 덩치가 보세요. 얘가, 얘가 만약 얘는 일 세제곱센티미터짜리고 얘는 팔 세제곱센티미터잖아요. 그럼 몇 배 커진 거야? 덩치가 여덟 배 커진 거예요. 근데 표면적은 몇 배 커져? 네 배밖에 안 커진다고. 육인데 이십사가 됐어. 덩치는 여덟 배 커졌는데 입은 네 배밖에 안 커져. 그러면 효율적이야, 비효율적이야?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세포가 커지는 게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게 여러 개 있는 게 좋다. 그렇구나.